근데 뭐?
계속 잘 구했어요. 근데 답이 아니래요.
아, 맞아. 나도 이거 틀렸어.
답이 아니래요.
나도 틀렸는데.
봐봐. 자, 미지수가 몇 개야?
두 개요.
두 개야. 그럼 절대, 그러니까 미지수가 두 개고 저걸 만족하는 애들은 많아, 안 많아?
많아요.
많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자연수만 그 중에서 찾자야. 자연수만 찾을 거야, 그 중에서.
네.
자, 그런데 이 상태에서 대입해서 찾는 건 너무 힘들잖아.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 그래서 어떻게 하자면 이게 대답이 나와야 되는데 그 대답이 안 나오니까 못 푸는 거지.
부정방정식 만들어요.
아니, 이미 저게 부정방정식이야.
그 묶어요.
묶어요. 인수분해를 부분적으로 하자고.
네.
누구들만? 문자들만 인수분해 하자고. 문자들만. 문자들만 인수분해 하자고. 오늘 이거 다 설명하고 내일은 직방할 거야. 거기까지 하면 진도가 시험 범위까지 끝나지. 우선 시험 보는 애들은.
네.
넌 며칠이야?
저 이십삼 일.
일본은 이십구 일로 옮겨. 다시 이따 물어볼게. 자, 그래서 얘가 있으면 엑스와이하고 x하고 y가 있으니까 어떻게? 가로 하나에 x, 가로 하나 y. 자, 이제 대답해봐야 돼. 니들이 이거 뭐 해야 돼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왜?
X, 네, 마이너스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니까 x는 얘랑 얘랑 곱해져서 나오니까 무조건. 여기는 뭐 해야 돼?
맞아요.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이 전개하면 뭐야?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팔이야. 플러스 이였잖아. 양변에 얼마 해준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다가 양변에 어떻게 해줘야 플러스 팔 되냐고.
플러스 육,
맞아? 이해 가요? 근데 자연수죠. 자연수고 자연수 빼기 사 하니까 이제 정수가 될 수도 있는 거지, 음수가 될 수도 있는 거지. x가 일이면 음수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얘가 일이고 얘가 육이고 얘가 마일이고 얘가 마육, 얘가 육이고 얘가 일이고 얘가 마육이고 얘가 마일인 거, 얘가 삼이고 얘가 이고 얘가 마삼이고 얘가 마인 거, 얘가 이고 얘가 삼이고 얘가 마이고 얘가 마삼인 거 를 따져봐야 되겠어요.
네.
네,
자, 이때 x는 얼마 나와요?
오,
오하고 y는 팔 나와요.
네.
이때는 삼 나오고 마사 나와요.
네.
안 되네.
네.
네,
자, 얘는 십 나오고 삼 나와요.
네.
되네.
네,
얘는 마이 나오고 일 나오니까 안 되네. 정수인 대답 안 해, 이 새끼야?
아니요.
안 들려, 니 목소리?
네.
안 보여?
일,
그 다음에 칠 나오고
칠, 사,
답 되나?
네,
네.
자, 이때는 일하고 영 안 되네.
일, 영,
이때는 육하고 되네.
이, 오,
네.
이때는
이, 말, 네.
안 되나? 뭐가 안 됐는지 이유를 좀 말해볼까요? 뭐가 안 됐어?
저, 저 식을 못 만들었어요.
자, 그걸 적어놔. 틀린 이유를 항상 적어요. 틀린 이유들을. 알겠죠? 다음.
삼십구 번이요. 어,
해가 어떻대?
무수히 많대요.
무수히 많아요?
네.
자, 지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할지 몰라요? 아니면 어떻게 했는데 안 돼요?
해가 무수히 많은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걸 모르는 거야? 지식을 까먹은 거네? 그러면 이걸 알아야 되는데 잊어버렸음 하고 이걸 써놔야 되는 거야. 그래야 자기가 진짜로 오답이 되는 거야. 알아듣겠어? A prime 분의 A가 B prime 분의 B랑 다르면 해가 한 쌍인 거야. 이건 외워야지, 그지? 이제 이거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외워온 거야. 그리고 선생님 숙제니까 몰랐잖아? 그러면 찾아봤어야 돼. 그리고 빨간 펜으로 적어놨어야 돼. 그러면서 고치는 거야. 그게 공부가 되는 거야. 에이씨, 모르겠다. 선생님한테 물어봐야지. <laughs> 이거는 공부 반밖에 안 한 거야. 나 이거 배운 건데. 아이씨, 짜증나네 하고 폼필리를 찾아보던, 그죠? 노트를 찾아보던, 아, 내가 이거 까먹은 거지 하고 적어놓으면서 잘 잊게 되는 거야. 인간은 잊어먹어. 항상 오늘의 나와 내일의 내가 싸우잖아. 내가 오늘, 오늘의 나가 내일의 나한테 미루잖아. 그럼 내일의 나는 어떻게 해? 어제의 날 욕하지. 마찬가지로 공부할 때는 잊어버리는 너희들과 기억하는 너희들이 싸운다고. 근데 누가 이겨 항상? 잊어버리는 애들이 이겨. 기억하는 애들 맨날 진다고. 그래서 걔네들은 부지런해야 돼. 계속 봐야 돼. 계속 적고. 눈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고 입으로 공부해야 돼. 손으로 공부해야 되고. 수업 시간만큼은 대답하면서 공부하는 거고, 집에서는 적고 풀고 적고 풀고. 자, 하나가 떠올라지면 그 다음 게 떠오를 것 같거든. 그지? 아니구나. <laughs> 저 눈빛 그냥 다 까먹었어요라는 눈빛 저거. 큰일 났네. 몇 번씩 써.
네.
이러면 어떻게 되지? 정수인?
바로 대답 안 나온다는 건 구경하고 있다는 얘기죠? 정지.
해가 없다.
그렇지. 해가 없답니까? Then
해가 무수히 많다.
모든 실수랑 다르다. 웃음이 많은 거야. 이해가냐? 그럼 풀어보면 이분의 a 빼기 일이 a 빼기 이분의 삼과 같아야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랑 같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 와서 방정식 나옵니까? 선생님처럼 푸세요. 선생님처럼 필기하고 이해갔니? 전개하고 다시 풀면 돼요. 되십니까?
네.
다음
오십일 번. 전에 있어요.
오십일 번.
전에 있어요. 뭐? 오십일 번 전에 있네요. 너무.
오십일 번 전에 없어.
네.
자, 오십일 번에서 안 되는 게 뭐야? 안 되는 이유와 그걸 말로 해볼까?
그, 뭐.
음, 이거 안 적어도 돼?
아, 사진 찍어야 돼요.
사진 찍어. 시간 없으니까.
어, 플래시.
왜 얼굴은 빨개지고 그래? 그렇게 엮어?
웃겨서.
웃겼어. 아닌데? 못 터질 것 같아서 그런
잠깐만 빨개.
거의 정다영 똥 얘기 들었을 때랑 똑같은데 얼굴이? 어, 자, 삼차 방정식에 다른 허근 오메가하고 오메가 이가 있어. 그쵸? 넌 아까부터 계속 문자만 하냐?
아니, 모르는 거 찾아보고 있어요.
아, 찾아보는 거야? 뭐가 안 되냐고?
아니, 문제 이해도 못했고요. 그, 저 뭐지? 오메가 일? 오메가 일? 오메가 이?
응.
그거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구하는 것도 모르겠고. 그냥 모르는 거 얘기하면서요.
그러니까 반성하면서 왜 모르면 안 되는 애거든요. 우리 많이 아는 애죠. 얘 오메가 알죠, 우리가. 오메가 누군지 아는 사람 손. 근데 아는데 왜 못 풀어? 오메가 누군데 정지수?
그 숫자 말하는 거죠?
어, 이분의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또 하나는 이분의 일 마이너 루트 삼 아이야.
네, 일 마이너스
얘가 오메가 일이고 얘가 오메가 이야. 바꿔도 상관 있어 없어?
사실 마이너스 일 뿔마 없잖아요. 그렇네요.
마이너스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집, 집어넣어서
넣어! 넣으면 되잖아. 그죠? 넣으면 되는데 내려. 자, 인수분해하면 이거잖아요. 얘는 오메가가, x는 일은 오메가가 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뭐라고 했어? 오메가는?
어, 실,
얘는? 자, 얘 오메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오메가 될 수 없어? 책 줘? 수학 중심?
아니요. 옛날에 배웠던 거 까먹었어요.
봐봐, 삼 학년 다 똑같아. 항상 까먹는 나와 안 까먹으려는 나의 싸움이야. 항상 지지.
아, 저기.
됐냐?
네.
얘는 오메가가 될 수 없어. 왜? 그럼 이게 이런 것들을 못 본다라는 건 풀이만 기억했다는 거야. 아, 선생님 저렇게 풀었네. 저게 뭐네? 이게 생각 없이. 그럼 항상 까먹는 거야. 스토리가 없으니까. 결과만 기억하려고 하니까 어려워지는 거지. 그러면 얘라고. 그러니까 x가 이분의 마이너 일 뿔마 루트 삼 아이고 그 중에 하나가 오메가 일인 거지. 얘가 오메가 일이면 오메가 이는 이분의 마이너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예요. 여기까지 가요. 근데 얘네가 누구의 근이야? 이 방정식의 근이지.
네.
그러니까 근이니까 이 방정식의 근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메가를 넣어. 그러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에요. 오메가 일이든 이든 똑같아요. 두 번째로 오메가 일의 세제곱은 일입니까? 오메가 이의 세제곱도 일이고요. 자, 이 스토리를 기억해야 돼. 어떻게 만들고 있나. 자기가 만들어봐야 돼. 공책에 있는 거 보고 푸는 건 안 돼. 잊어먹었으면 만들어봐야 돼. 자, 그 다음에 무언가 n제곱이 일이면, 그지? 걔네들을 n제곱한 거 n 플러스 일 제곱한 거에서 뭐 몇 개? 세제곱이 일이니까 세 개를 더하면 항상 얼마야?
어,
영이야?
네.
왜? 오메가는 오메가, 오메가 제곱, 오메가 세제곱, 일 세 종류밖에 없는 거야. 왜? 네 제곱은 오메가 되니까. 오메가 오 제곱은 오메가 제곱 되니까 숫자가 아무리 커도 종류는 몇 종류야? 세 종류인 거야.
세종.
이해 가요? 그래서 뭐의 x제곱, x의 몇 제곱이 일이다. 그럼 얘는 몇 개밖에 없는 거야. 아무리 거듭제곱을 많이 하더라도 그 딱 개수만큼밖에 없는 거라고. 알아듣니?
네.
자, 근이니까 대입해서 만든 식들이 나왔어요. 맞아요?
네.
두 번째는 근이니까 여기서 또 어떻게 돼? 이거 변형해서 나올 수 있나? 어떻게 양변에 오메가 분의 일을 곱해봐. 오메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오메가 일분의 일이 얼마게?
영이요.
영이니까 오메가 일 더하기 오메가 일분의 일은 마일이야.
네.
양변 제곱하면 오메가 일의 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오메가 일의 제곱분의 일이고 얘가 일이지? 넘어가니까 얼마 돼 정수인?
음.
제곱해서 넘겼으면 자기가 지금 답 나오죠? 얼마 되지? 저기 태연아?
마삼.
아이씨. 범서야?
음.
나 혼자 했구나. 얘 또 구경했구나. 자, 모르는 손 들어 양손. 얼 남학생 전멸. 여학생은 다 알아? 점수 얼마야?
마이. 음.
와, 나 이 그지. 아, 나 슬픈데. 야, 이거 복수할 때 진짜 많이 하지 않았냐? 말해 빨리.
삼 아니에요?
돈 들어.
아, 잠깐만.
이렇게 오면은 아까 오메가 그, 그, 마일 하나만
야, 왼손을 오른손을 내려서 빨리 계산해. 왼손은 높이 들고.
음,
넌 필요한 거 아직 안 나왔어?
아, 나왔어요. 저기 써져 있어요.
운도 좋다. 빨리 해.
마삼 아니에요?
마일은 그대로 있는 거죠, 저기.
나한테 묻지 마. 양변 제곱했어. 양변 제곱.
안
너는 왜 안 들어 모르면서.
저요.
저요?
어.
저, 아니, 구한 거 같아요.
삼이라며 손 들어. 삼이래 삼이냐고 물어봤잖아.
제가요?
어.
아니요, 저 아니에요.
넌 뭔데?
마일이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고.
마일 아니에요?
어, 손 계속 들고 있어. 양손 들어.
마일도 아니에요, 쌤?
마일이라고.
어, 마일.
욕먹을만 했지.
네.
졸라 욕먹을만 하지. 몇 번 했어 선생님이.
네.
자, 지금도 너희들의 머리는 뭐 하는 거야? 놀고 있는 거야. 본다고 생각하는데 보는 게 공부가 아니라고. 보는 게 공부면 니네 백 점 맞아야지.
여 목 위에 있는 거 마스크 쓰고 다니려고, 백년전 초코케이크 뭐 가루 불알 바르려고, 어? 머리 밀고 모자 쓰고 다니려고 달고 다니는 거 아니라 했잖아. 그니까 선생님이랑 같이 계산하고 같이 생각하고 같이 이항하고 니네 스스로 해야 된다고. 그러기 위해 대답을 해야 된다고. 왜? 남이 말하면 나는 안 하는데 한주 한다고. 남의 소리 귀 닫고, 남의 소리는 귀 닫고, 친구들 옆에서 대답하는 건 귀 닫고, 내가 해야 돼. 내가 계산해서 내가 입으로 뱉어야 돼. 그래야 니네 게 돼. 니네 뇌가 스스로 뭔가를 해야 자기게 돼. 양변 제곱한다고 얘기했잖아. 오메가 제곱 가운데 이, 오메가 제곱분의 일, 오른쪽 일 넘어가니까 얼마야?
Y.
I,
이게 머릿속으로 계산이 돼야 돼요. 하고 있어야 돼. 안 그러니까 까먹는 거야, 얘들아. 알아들어? 자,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죠?
네.
음,
맞습니까?
네.
네,
자, 그 다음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먹으면 어떻게 되냐? 오메가 일 더하기 오메가 이가 얼마야?
I.
I,
저렇게 지금 대답이 나와야 되죠. 남학생들도 마찬가지고요. 얘가 얼마야?
일,
일.
자, 그러면 기역 됐고 니은 돼요?
네.
네,
왜? 이거 제곱하면 됩니까? 위에 거?
네.
디귿은요? 오메가 일의 제곱은 오메가 이래요. 그죠? 자, 오메가 일의 세제곱은 일입니까?
네.
오메가 일의 제곱은 양변에 어떻게 한 거야?
오메가 분의 일로.
오메가 나오고,
오메가 일분의 일로 나눠, 나눈 게랑 곱했어요.
네,
네.
그럼 우변 뭐 돼요, 정수인?
오메가 일분의 이.
네가 공부를 한다면 바로 이렇게 대답이 나오지. 그게 안 나온다는 건 난 뭐 한 거야? 선생님 쓰는 거 구경한 거죠. 자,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 이랑 만나고 있잖아. 식이 지금 반대로. 그래 안 그래? 이거는 오메가 일만 있는 식에서 나오는 식이 아닐 거야. 그러니까 근과 계수를 이용하고 세제곱이 있, 제곱이 있으니까 선생님도 이거 많이 보여줬죠? 얘하고 맞아? 얘 이용하면 돼. 오메가분의 일은 여기서 양변에 어떻게 해주면 돼? 양변에 어떻게 해주면 돼? 뭘 곱해주면 돼?
오메가
오메가 일분의 일을 곱해주면 오메가 일분의 일이 나오냐?
투, 오메가 투 분의 일.
곱하기 안 하냐? 양변에 이거 곱하면 어떻게 되죠?
오메가, 오메가 이, 일, 오메가 일분의 네.
약분돼서 오메가 이는 오메가 일분의 일이야? 야랑 야랑 같아?
네.
맞아? 그럼 어떻게 돼?
이,
얘야?
네.
많이 한 거야 안 한 거야?
삼분의 일.
얘가 만약에 플러스였으면 여기가 오 제곱이야. 왜? 이거 육 제곱이 일이었을 테니까. 그렇게 자꾸 해봐야지 얘들아. 필기하고 적어놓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해봐야지. 내려. 알아들어요?
네.
잊어먹는 너하고 싸워서 지지 마. 잊어먹는 너랑 안, 아, 너랑 잊어먹는 너, 잊어먹는 너희들과 싸워서 이기는 방법은 계속 질문하고 계속 대답하고 계속 찾아보는 수밖에 없는 거야. 특히 배우고 잠들기 전에 눈으로 훑어보지 않고 손으로 써보고 말로 얘기하고 문장으로 말해보고 어떻게 유도했는지 말해보고 안 보고 기억해보고 안 되면 기억 안 나면 찾아보고 그래야 등급이 올라가. 됐어?
선생님, 저 그 오메가 바분의 일 어떻게 쓰는지 까먹었어요.
오메가 바가 오메가 투 아니야. 여기서는 켤레인데 켤레를 안 쓴 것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오메가 투를 뭐라고 썼어요? 그냥 오메가의 바, 얘를 오메가로 쓴 거예요. 자, 이런 게 뭐야? 진짜 이해가 안 간 거야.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거지. 기역자를 열심히 가르쳤는데 이거 무슨 모양이야? 낫 모양이요. 이런 거잖아. 알아들어?
찍어도 돼요, 진짜?
찍어도 되죠. 핸드폰으로 찍어버릴까? 공부 못하는 너희들을. 찍고 뺏겨서 쓰지 말고 자기가 만들어봐야 돼. 나 이 시험지 안 거들 거거든. 그냥 나중에 번호만 부르라고 할 거거든. 니네 틀린 거다 프린트 만들라고.
네.
그러니까 이 시험지에다 다 필기해놓고 줄줄줄줄 정리해놔. 알겠음?
음,
다음 몇 번?
정말 이거 똑같은 거예요, 오십오.
몇 번?
근데 오십오 번도 아까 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거의 똑같네요 질문이 지금. 그죠? 맞습니까?
네.
음,
다음 이런 건 했어? 오십일 번 같은 거랑은?
오십칠 분.
일주일에
오십 번 모른다고?
이 새로 안 쓰는데?
디귿, 디귿, 디귿.
디귿, 디귿, 디귿.
디귿 투.
지금 몰라요?
네.
나머지는 알아요?
네.
네.
재밌어.
나머지 알아요? 대답이 없어.
네.
네.
경수이 나머지 알아?
기억까지.
니은은 몰라? 자, 마일인가요? 그럼 x의 육 제곱이 일이야.
네.
그럼 x 마이너스 일에 이건가요?
네.
없습니까?
네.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오메가가 나오는 거니? 그러니까 오메가 육 제곱은 얼마니?
네.
일이고, 그러면 오메가 n제곱부터 오메가 n 플러스 오 제곱까지 몇 개야?
다섯, 여섯,
응.
여섯,
n 더하기 영, n 더하기 일, n 더하기 이, n 더하기 삼, n 더하기 사, n 더하기 오. 몇 개야?
여섯 개요.
여섯 개요.
더하면 뭐 돼?
영,
영 돼요? 오메가 제곱 빼기 오메가 플러스 일이 얼마래?
영,
영,
응.
왜? 근이니까. 이거 얼마?
영.
영이야.
네.
그 다음에 얘는 오메가 세제곱이 마일이잖아.
응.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일 맞니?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인가? 오메가 세제곱 마일이니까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일입니까?
네.
세 개씩 끊어가면 돼요? 돼요?
네.
그럼 여섯 개씩 끊어가면 돼요?
네.
네.
자, 디귿이요. 자, 이거 n에다 일 넣어봤어요?
네.
일 넣으면 돼요, 안 돼?
왜요?
일 넣으면 돼요? 오메가 네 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이잖아. 자, 그죠? 저렇게 n에 있으면 n에다가 일부터 차근차근 넣어보라고 했지, 선생님이?
네.
넣어보자. 그리고 n이 일일 때를 써. 선생님처럼 풀라 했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빼기 일 플러스 일이야.
네.
그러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이 오메가 말.
아, 제곱이구나. 제곱 마이너 이 오메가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맞아요?
네.
그러면 이에 오메가 제곱 빼기 이 오메가 플러스 이가 되고, 그치? 이 식은 이건 이에 오메가 제곱 빼기 오메가 플러스 일이에요. 야가 영입니까?
네.
네.
자, 그러면 n이 일일 때 되네요. 그러면 오메가를 n제곱 했으니까 똑같이 얼마일 때? 육일 때 되나요? n이 육이어도 될까요?
네.
n이 칠일 때 같이 칠일 때, 육일 때가 아니라 육까지는 다른 게 나오잖아. 여섯 개씩 반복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n이 칠인 게 되는 거죠? 이해 갑니까?
어, 네.
자, 들어. 자, 그러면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 오 할 때는 어떻게 돼? 확인해봐야 돼? 안 해봐야 돼? 육까지.
가게요.
내일 제 시간에만 늦게 오지 말고 한 시간씩.
네.
맞냐?
네.
그러면 그거는 내가 해봐야 돼? 안 해봐야 돼?
네.
해봐야 되고, 그치? 근데 여기가 문제인 게 여기가 n에다가 이 넣으면 사인데 오메가 빼기 일 네 제곱 구하는 게 어렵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문자가 두 개 있으면 거듭제곱을 하면 계산이 안 되잖아. 세제곱, 네제곱부터 어려워지잖아. 제곱까지는 할만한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메가 제곱 마이너 오메가 플러스 일이 영이잖아요. 나는 얘가 보이거든요, 이 안에서. 여러분도 보입니까? 쟤는 뭐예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에요.
예, 저도 다, 다, 다 안 했는데.
다 했어? 다시 올 거야? 나 오늘 열 시까지 있어.
아니요, 다시, 다시 못 와요.
저 오메가
왜?
홀 떠서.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어?
갔다가 밥 먹고, 아니, 그 책 좀 보고 올게요.
맞아. 오메가 오.
좀 개념이 딸려서.
올려놓은 거 있잖아. 다시 봐, 저번에.
네, 그거 보고 올게요.
야, 일주 가서 다 풀어놔, 내일. 뭐가?
오메가 제곱인데.
네.
에?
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에요?
넘어가면은
아, 마이너스 오메가 제, 아니, 그, 이거 쓰다 만 거야. 얘를 이거 넘어가면 되니?
네.
음,
네.
그럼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빼기 일이니?
네.
그 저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오메가 이엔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의 n제곱, 이엔 제곱이야?
네.
그럼 이제 n에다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었을 때 계산하기 좋아?
네.
네 제곱이면 뭘로 고쳐? 마이너스 오메가로. 오 제곱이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으로, 오메가 육 제곱은 일로, 오메가 팔 제곱은 오메가 제곱으로. 알아듣겠어요?
네.
알겠습니까?
네.
네.
여기까지 고쳐보죠.